거리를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이나 인위적인 동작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 리듬 자체가 백스윙에 하나, 공 맞추는 임팩트에 둘을 만들려고 하시는데, 전 여기서 한 박자 더 더해가지고 백스윙 하나, 둘, 셋 느낌으로 팔이 휘둘러지는 느낌을 조금 더 강조시키려고 말씀드려요. 팔이 몸보다 한 박자만 늦게 따라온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은 상체가 튀어나가지 않고 뒤에 남기 때문에 요 공간, 백스윙 때 저희가 만들어 놓은 공간을 계속 계속 유지하면서 팔로스루까지 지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급가속이 아니라 저는 그냥 똑같은 스피드로 지나가도 되니까 확실하게 박자가 둘, 셋 느낌으로 해가지고 몸을 기준으로 팔이 휘둘러지는 포인트를 계속 만들어 드리려고 하면은 많이 이해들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박자를 세 개로 쪼갰을 때 셋의 임팩을 하는 것도 아니고 셋에는 그냥 공 위를 휘두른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백스윙 때 가고 하나, 그렇죠. 다운스윙 풀어주면서 둘, 그 다음 여기서 자연스럽게 지면 밟아주면서 셋의 팔이 휘둘러진다 생각하시면은 하나, 둘, 셋 느낌으로. 저는 지금 여기서 포인트를 둔 게 헤드를 타겟 방향으로 던진다는 느낌보다 그냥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친다. 그래서 다시 하나 보여드리면은 우측으로 과감하게 가셔야 백스윙 하나, 둘, 요 두 번째 트랜지션 하는 요 공간에서 조금 더 여유가 생기시고 지면을 더 세게 찰 수 있으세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느낌으로 가져간다. 그 피니쉬. 제가 이렇게 시범 보여드리면은 되게 쉬워 보이는데 못 따라 하시거든요. 근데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저는 백스윙 때 왼팔에 이 펴짐 강도를 계속 유지하려고 하시면은 둘 타이밍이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핀 상태에서 둘 하게 되면 팔이 안 떨어질 거예요. 왜냐면 어깨에 힘도 많이 들어가 있고 팔도 필려는 느낌 때문에 팔도 안 떨어지고, 그럼 여기서 나오는 보상 동작이 뭐냐면 헤드를 공에다 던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상체로 밀고 나가면서 피니시가 되는데, 그래서 저는 왼손목 코킹을 조금 더 부드럽게 가져가려고 하시면 항상 좋은 것 같아요. 코킹 자체가 제가 여기서 얘가 잠깐 딴 데로 세면은 코킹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은 팔을 밀어내고 코킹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코킹이 이루어졌을 땐 무조건 어드레스 쓰면은 그냥 클럽이 저의 인중 앞으로 세워지는, 콧대 앞으로 세워진다 생각하시고 여기서 가슴팍 돌면은 후 백스윙의 회전이 자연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팔도 부드럽게 떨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네. 그래서 코킹을 조금 더 가져가려고 하시고 자연스럽게 팔의 움직임을 구부정해져도 상관없으니까 팔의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을 가져가시면은 공간 확보랑 그 다음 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트랜지션 때 둘, 요 포인트가 조금 더 쉽고 길게 느껴지실 거예요. 오른발의 포인트를 잡아서 연습하는 걸 하나 알려드리면은 오른발을 잡아놓고 뭔가 그냥 공을 때리려고 하셨을 때 회전이 뭔가 더 막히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오른발로 막 더 차고 나가시게 되는데 요러시는 분들은 다른 거 없으시고 왼팔 릴리즈, 그러니까 양팔이 휘둘러지면서 이 전완근이 회전하는 동작이 아예 없으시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른발에 잡아 놓더라도 자연스럽게 골반이 열리고 타겟 방향으로 저희가 이 클럽을 뻗어 던지는 게 아니라 몸을 기준으로 회전이 될 수 있게 돌아가는 거니까 생각하신 거 이상으로 왼쪽으로 팔이 휘둘러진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올바르게 릴리즈 되는 동작 보여드리면 백스윙 갔다 오른발 잡아놓고 둘, 되게 생각해서 왼팔이 뒤집어지는 느낌이 많이 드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공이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히려 약간 풀 페이드성으로 약간 우측으로 휘는 볼들이 많이 나오실 거예요. 걸어 다니실 수만 있다면 저는 거리를 늘릴 수 있다고 항상 설명드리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스윙의 순서. 몸을 굉장히 잡아놓고 세게만 스윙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많이들 오시면은 아예 발, 여기 왼발 뒤꿈치가 heel up이 될 정도로 백스윙 때 뭐 과하게 체중 이동하고 다운스윙 때 그냥 원위치만 한다는 느낌으로 리듬을 우선 만들어 드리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어드레스 쓰시고 제자리에서 뭔가 세게 와서 때리시는 분들을 최대한으로 스웨이 된다 생각이 드셔도 되니까 백스윙 쭉 가서 둘둘 왔다 갔다 하는 느낌으로 계속 뭔가 스케이트 타는 동작으로 저는 설명을 비유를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측으로 체중이 확실히 실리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게 체중이 실릴 때도 이 느낌으로 체중을 실으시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허리부터 돌리는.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스케이트 탈 때도 저희가 허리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상체 회전하면서 허리 회전을 그 이후에 발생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우측으로 체중을 확실히 실어주되 제일 높은 애들 머리부터 가서 다운, 하체부터 오는 느낌으로 해서 조금 더 움직임 범위를 넓혀드리는 드릴을 항상 많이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요거 하시면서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가장 큰 거는 힘을 아무래도 많이 쓰려고 하시다 보니까 손목이 많이 경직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코킹은 무조건 안 좋은 거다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조금 춤을 출 때 웨이브 춘다는 느낌으로 그냥 근육을 다 이 관절을 다 브레이킹 시킨다, 분해시킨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공에 포인트는 두지 말고. 그래서 보여드리면 머리부터 가고 살짝 부드럽게 해서 약간 연체동물의 움직임을 살짝 상상하시면서 이 클럽 헤드는 그냥 매달려 있는 거고 공 있는 데를 지나가는 거다 항상 옆에서 말씀 많이 드리는데, 왔다가 둘 자연스럽게 지나가는 느낌. 기존에 치시던 것보다 힘을 안 쓰셨는데 거리는 똑같이 나오고 스피드는 뭔가 더 늘어나고 공의 압력 자체가 가해지는 게 많이들 느끼세요. 그러시면서 이제 조금 변화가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드라이버도 동일하고 드라이버는 조금 더 이 느낌을 과하게 가져가라고 말씀드려요, 저는. 그래서 드라이버는 채가 길기 때문에 움직임 자체를 더 크게 가져가서 공간 확보에 1번을 두시고 왔다가 둘. 대신 포인트가 뭐냐면 우측으로 이동한 만큼 다시 원위치 가는 게 아니라 우측으로 간 그 포인트에서 최대한으로 자연스럽게 팔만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포인트를 잡으시라고 많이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예시를 보여드리면은 제자리에서 갔다 빵이 아니라 하나 풀고 그 다음에 팔이 빠져나갈 수 있게 자연스럽게 스윙. 그래서 그게 스윙이 되시게 되면은 우측으로 갔다 후 빠져나가고, 공을 세게 때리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른손으로 공을 때리면서 오른발이 굉장히 많이 떨어질 때가 많으시거든요. 피니쉬는 저는 오른발 떼는 동작을 최대한 그냥 별개 동작으로 붙이라고 항상 많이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얘를 최대한 붙여놓고 체중을 뒤쪽으로, 뒤꿈치 쪽으로 다운스윙 하면서 뒤꿈치 쪽으로 실어주라고 말씀드리면은 백스윙 때 부드럽게 갖다 둘 지나가면서 팔이 뭔가 몸 앞으로 쑥쑥 빠져나가는 느낌을 쉽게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공간 만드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진짜 말 그대로 요 공간을 이렇게 만들려고 하시는데, 요렇게 되면은 저는 이건 잘못된 거고 허리에 꼬임이 생긴 게 아니라 그냥 헛돌아갔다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정면에서 보시면은 어드레스 때 뭔가 한 번에 스윙, 회전을 한 번에 머리, 가슴, 허리 이게 한 번에 회전을 가져가시게 되면은 뭔가 리버스 피봇 느낌도 들고 우측으로 체중이 갔어야 되는 동작이 왼쪽 무릎에 체중이 실릴 때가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머리가 진짜 하나 정도 움직이셔도 되니까 머리부터 움직이고 정 안 되겠다 싶으시면 뒤에 벽을 쳐다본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가져가라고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됐을 때 그러면은 허리보다도 확실히 상체랑 가슴팍의 회전이 더 많이 발생하고 다운스윙 때 공을 때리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원위치 후 했을 때 하체부터 풀리는 느낌 때문에 상체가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동작이 발생해서 여기서 많이 조금 전달이 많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공간 활용을 잘 못하시고 어깨 회전으로만 조금 백스윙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후 오버스윙도 되게 많이 나오시고 끝에 가서 크로스오버 되는 동작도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근데 공간을 활용하시게 되고 뭔가 몸의 움직임을 그냥 제한 없이 그냥 난 무조건 스웨이 할 거야 생각하시게 되면은 백스윙 때 봤을 때 왼팔을 세게 밀어내지 않고 코킹까지 활용하셔서 둘. 여기서 오버스윙 하고 싶어도 절대 안 되실 거예요. 오버스윙이 안 되게 되면 그만큼 힘이 갖고 있는 힘이 압축이 되면서 공에 실리는 힘 자체가 달라지고 공을 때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 스피드가 훨씬 많이 나오실 거예요. 어드레스 때 뭔가 공 때리는 거에만 집중하시게 되면 몸이 막히는 동작이 딱 정확하게 육안으로도 보일 거예요. 근데 아기를 안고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은 저희가 팔로만 이렇게 하면 아기를 한 10초? 1, 2분도 되게 안고 있기 힘들 거예요. 근데 아기를 저희가 받치고 있고 몸으로 왔다 갔다 하게 되면 큰 근육이 써지면서 이 공에 실리는 힘 자체가 아예 달라질 거예요. 저는 요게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데 정말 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왜냐면 힘을 이용할 수 있고 힘을 그냥 무작정 써버린다는 느낌보다 힘을 몸 안에서 계속 순환시켜 갖고 평균적으로 비거리가 야금야금 늘어나게 하는 게 제 이론이기 때문에 팔을 많이 경직 두시고 공 타격하는 데만 집중하시는 분들은 보면 훅 뭔가 피니시 때 왼쪽 홀 배꼽의 회전량이 요만치밖에 안 나오실 거예요. 근데 뭔가가 움직여 안고 있다는 느낌으로 계속 가져가시면서, 대신 여기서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는 게 타겟 방향으로 클럽을 던지는 게 절대 아니라 몸을 기준으로 팔이 휘둘러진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애기 안고 계속 끝까지 돌려준다 생각하시면 둘, 배꼽이 생각 이상으로 많이 왼쪽 타겟 방향보다 왼쪽을 바라보면서 피니시하기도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근데 오른손잡이들은 대부분 오른팔이 더 많이 세게 나오면서 측면에서 봤을 때 우측 어깨가 왼쪽 어깨를 가리는 어드레스들이 많이 나오세요. 오른손이 되게 스윙을 어드레스 때 지배하고 있는 느낌이 크시게 되면서 아무리 회전을 하려고 해도 백스윙 때 몸의 회전보다는 뭔가 왼쪽 어깨를 과하게 밀어 넣어야만 백스윙이 회전이 다 된 느낌이 드시면서 보여드리면 공도 많이 깎이고 이 깎이는 거를 없애시려고 오른손으로 더 세게 때려버리면 훅볼도 많이 나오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클럽 페이스 면을 일자로 두시고 요걸 기준으로 왼쪽 어깨 기준 잡으셔서 약간 우측으로 기울어지듯이 잡으신 다음에 요 왼팔이 기준이 돼야 되는데, 왼팔이 기준이 된다는 말이 왼팔은 그립을 잡았을 때 흔들리지 않으셔야 돼요. 오른손을 잡는 과정에서 몸이 틀어지지 않고 몸의 형태가 유지되면서 오른손 잡으신 다음에 백스윙 그대로 갖다 둘 풀어준다 생각하시면은 백스윙 때도 회전 자체가 상체부터 가는 회전이 나오고 다운스윙 때는 역순으로 하체부터 풀리는 이 트랜지션 동작이 되면서 확실하게 공에 실리는 힘 자체가 달라지더라고요. 드라이버도 제가 보여드리면 드라이버가 되게 많이들 조금 어떻게 보면 두려워하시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 기준으로는 요것도 똑같이 드라이버가 보통 오프셋이 더 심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버 기준으로 두고 왼손을 잡았을 때 생각 이상으로 많이 우측으로 기울어지실 거예요. 근데 요 정도까지 기울여도 되나 의심이 드실 건데 그 정도까지 기울이셔야 되고 절대적으로 이 동작을 믿으셔야 돼요. 클럽에 몸을 맞춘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셋업 갔다가 똑같이 우측으로 쭉 갔다가 내려오게 되면 백스윙 갔다가 다운스윙 때 뭔가가 머리랑 상체가 하체 뒤에서 따라가는 느낌으로 되면서 조금 더 릴리즈 될 수 있는 구간도 확실하게 공간도 확보하실 수 있고 스피드 낼 수 있는 구간도 확실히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좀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드라이버 치실 때 많이들 나오시는 게 공위치가 저희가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 명치가 바라보는 포인트가 공보다 왼쪽을 바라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명치가 공을 바라보게 셋업하는 건 절대 잘못된 거세요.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건 저희의 공위치, 드라이버 칠 때 공위치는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이 명치는 공을 바라봤을 때 정면이 아니라 공보다 약간 우측을 바라보고 있을 때 정면이 되는 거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드레스 쓰시면은 생각하신 거 이상으로 명치가 공보다 약간 우측을 바라본다. 옆에서 봤을 때 명치의 가운데는 여기니까 공 위치가 왼발 쪽에 있기 때문에 명치는 공 오른쪽. 그래서 머리랑 상체가 저는 약간 더 우측으로 기울어지면서 공 오른쪽의 사이드에 남겨져 있다는 느낌으로 셋업 자체를 가져가시고, 퍼블로에 맞아야 된다는 그 공식이 있기 때문에 명치가 앞으로 튀어나가는 순간 찍혀 맞고 앞에서 상체가 공을 추월하게 되는 순간 이 클럽은 땅에 박힐 수밖에 없으세요. 그래서 여기서 많은 분들이 보상 동작 나오는 게 억지로 밀어내려고 하시다 보니까 체중도 상체도 앞으로 딸려 나가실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앞에 회전이 없기 때문에 공을 순간적으로는 세게 때릴 수 있어도 그 이후에 전달되는 에너지 자체가 완전히 손실돼 버리기 때문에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 백스윙 갔다 둘, 스윙 자체가 빨리 끝나는 느낌이 크세요. 근데 제가 이번에 더 세게 안 치고 그냥 여기 상체만 튀어나가지 않게 딱 잡아놓고 둘, 그냥 치게 되면 아까 볼 스피드 나왔던 대로 140도에서 그냥 150도 편하게 나오실 거예요. 되게 쉬우세요. 저는 제일 높은 신체 부위부터 움직여서 제일 낮은 신체 부위부터 풀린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거가 발생하기 어려운 이유는 뭔가 몸이 갇혀있는 느낌 때문에 이 중간에 코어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 하시면은 많은 분들이 회전을 늘리려고 하실 때 골반부터 돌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요렇게 되면은 저는 조금 위험한 동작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은 어드레스 때 양팔을 똑같이 펴고 명치가 살짝 돌아간 느낌으로 백스윙 때 머리부터 움직여서 다운스윙 때 하체부터 풀리는 느낌에 팔이 몸을 기준으로 그냥 릴리즈만 된다 생각하시면은 생각하신 것보다 피니시 때 뭔가 체중이 뒤에 남는 느낌인데 공은 탄도가 조금 더 생기면서 공에 실리는 힘 자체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어드레스를 세우시고 그립을 잡으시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근데 저는 이 인중 앞에서 그립을 딱 잡으시고 팔을 살짝 부드럽게 뻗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클럽 페이스 요 면이 딱 정면으로 이루어진 일자면에 딱 일치한다 생각하시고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 셋업을 가져가시면 자연스럽게 우측 어깨가 낮아지는 기울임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동작이 많이 나올 수 있다고 믿어가지고 어드레스 때 딱 쓰시고 스윙 생각하시면서 밑에서 그립 잡지 마시고 위에서부터 잡은 다음에 천천히 허리 숙이면서 자연스럽게, 그럼 상체가 뭔가 더 쏟아지게 되면서 체중도 앞꿈치로 가고 몸의 움직임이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는 동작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셋업을 딱 하시면은 팔이 되게 대롱대롱 매달린 느낌 드실 거예요. 또 가져간다 생각하시면은 조금 더 쉽게 쉽게 클럽이 휘둘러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립을 잡으실 때 많은 분들이 엄지검지의 힘을 많이 주려고 하시면서 세게 잡는 느낌을 가져가시다 보면은 왼손이랑 오른손 악력을 똑같이 가져가려고 하셨을 때 엄지검지가 많이 써지면은 우측 어깨가 많이 이렇게 튀어나올 때가 되게 많으세요. 근데 우측 어깨가 튀어나오지 않게 하려는 게 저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항상 밑에서 3, 4, 5번으로 받쳐주듯이 엄지검지는 얹어놓기만 하시고, 그래서 저는 스윙을 많이 보여드릴 때 셋업을 이 느낌으로 보여드린다는 느낌보다 애기를 안고 있어서 애기를 자연스럽게 재우려고 자장자장 하는 느낌으로 안아주는 동작을 많이 조금 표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허리부터 돌려버리면은 팔만 밀어내는 동작이 결과가 초래가 되고, 여기서 다운스윙 때도 팔만 먼저 내려오는 동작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으세요. 네, 어드레스 때 생각하신 거 이상으로 우측으로 많이 기울이신 다음에 명치가 공보다 확실히 우측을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고, 그래서 조금 열리시는 분들은 백스윙을 조금 더 과감하게 가시면 되는데, 진짜 생각하신 거 이상으로 상체가 많이 꼬일 수 있게 저 뒤에 벽까지 쳐다볼 정도로 백스윙 갖다 둘 다운 가져가시면은 우측으로 열리던 것도 확실하게 펴지실 거예요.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TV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